안녕하세요, 백련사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일반적인 얘기도 뭐 이성적인 얘기도 올바른 얘기도 아니지만 이런 문제들로 인해서 너무 괴롭고 고뇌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으신 것 같아요. 어, 누가 봐도 잘못된 관계가 분명한 불륜에 관련된 얘기인데요. 분명히 짝이 있는 집들에 걸러진 이런 업임에도 불구하고 정말 괴롭게 벌받듯이 살면서도 음, 평생의 반려자처럼 뭐 불타는 내 사랑처럼 이 사랑 지키시겠다고 애쓰면서 사는 분들이 너무 많으신 것 같아서 조금 편안함을 찾는 방법에 대해서 좀 일러주고자 이렇게 준비를 해봤습니다. 어, 이거의 정확한 내용은 사실 합의굿입니다. 근데 합의굿이라고 하면 두 사람을 붙여주는 게 기본적으로 합의굿이라고 알고 있는데요. 사실 그런 개념의 합의굿이 아니에요. 어떤 내용이냐면 내가 사랑하는 상대방의 정리를 해주고 어, 예의를 갖춰줌으로써 내가 편안해져서 편안한, 편안한 만남을 갖는 것, 아니면 상처를 덜 받고 헤어지는 것, 아니면 더 나아가서 내가 좌지우지, 그러니까는 어떤 거냐면 내가 원할 때 내 맘대로 사랑하고 어, 내 맘대로 저버리고 이런 주권을 갖게 해달라 하는, 사실은 이런 조건을 합의해주는 굿을 말하는 겁니다. 음, 이렇게 좀 어렵고 힘든 사랑을 하시는 분들 힘들겠지만 버티고 살고 계시지 않습니까? 음, 각자의 편안함을 위해서 이런 좀 조건적인 부분을 합의를 하는 게, 사실은 합의를 시켜주는 게 사실 우리가 할 일이 아닌가 생각합니다. 사실 이런 힘든 사랑을 하시는 분들의 어, 좀 조상님들을 좀 둘러보면 조상의 연법에 의해서 아니면 조상 업장 때문에 이런 인생을 살게 살고 이런 상황을 겪, 그러니까 다 걸러지게 돼서 겪고 있어요. 그런데 이거는 조상의 연법의 업장이기 때문에 사람처럼 쉽게 끊고 헤어지고 요게 사실은 안 돼요. 음, 그렇다 보니 오랜 시간 만나고 가정이 있어도 어, 부부처럼 생활하는 사람도 너무너무 많으신 것 같아요. 이거는 사실상 조상의 연법이나 업장이 끊어지기 전까지는 사실 계속 이어져 나가는 거예요. 그렇다 보니 이 속에서 마음 편한 이가 누가 있겠고 행복한 이가 누가 있으시겠습니까? 안 그러세요? 다 힘드시죠? 이런 영원한 사랑 지키고자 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실 거잖아요. 대신에 이런 합의굿을 통해서 어, 본인의 마음이 좀 편해지고 본인이 사랑할 때만 또 본인의 말만 이렇게 듣게 서열도 잡아줄 수 있는 게 이 합의굿입니다. 너무 아파하고 힘들어하고 또 싸우시면서도 극단적인 선택하고 막장으로 흘러가시는 분들도 너무너무 많은데 이거는 그런 문제가 아니에요. 그렇게 하시면 안 되고 지킬 수 있는 부분 지키게 해드릴 거고 원하는 부분 채워줄 수도 있을 거고 음, 힘들고 아픈 거 덜 아프게 덜 힘들게 해줄 수도 있으니 웬만하면 이런 합의점을 찾는 정성을 들이고 살아가시는 게 정말 하나의 큰 방법이 아닌가 싶습니다. 이건 정말 사람 둘만의 문제가 아니라 집안의 문제고 조상 업장에 걸러진 문제고 또한 신적으로 보면 음, 싸움이 벌어지고 있는 상황에서도 이렇게 신의 고력같이 이렇게 사랑 타령을 할 수밖에 없는 게 현실이니 너무 아파하고 힘들어하는 것 좀 그만하셨으면 좋겠어요. 어떻게든 어떤 길이든 분명히 있고 그거는 우리네가 찾아줄 거예요. 그러니 음, 너무 힘들어만 마시고 힘드신 분들은 좀 연락을 주셨으면 좋겠어요. 분명 잘못된 관계는 언제가 가더라도 분명히 벌전은 사실은 받아요. 그래서도 너무 사랑한 게 잘못일 수도 있거든요. 너무 사랑하시는 건 사실은 독입니다. 음. 어, 그래서도 누구든 조금 마음 안정을 찾으시고 편안한 사랑, 온전한 뭐 마음, 음, 그리고 평탄한 사랑을 하셨으면 좋겠는 마음에 이렇게 준비해 봤습니다. 마음 아프신 분들 같이 나눠드릴 테니까 언제든 연락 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백련사였습니다.